부부로 보이는 중년 남성과 여성이 버너를 쓰고 있습니다. 손에 젓가락을 들고 있는 걸 놓고 봤을 때 라면을 끓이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런데 장소가 산입니다. 심지어 주변에는 마른 나뭇잎이 가득합니다. 버너가 자칫 넘어지기라도 하면 순식간에 불이 붙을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. 산에서 버너를 쓰면 안 된다고 했지만 남녀는 대답만 할 뿐 버너를 치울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. 영상 속 남녀처럼 산에서 버너를 사용하는 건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. 요즘처럼 건조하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순식간에 대형 산불로 커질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. 실제 지난 삼월 작은 불로 시작된 의성 산불은 역대 최악 산불로 기록될 정도로 크게 확산했습니다. 이 산불로 서른한 명이 숨지고 사천 채의 주택 및 이천여 개의 시설이 파괴됐습니다. 피해액만 놓고 보면 약 이조 원에 달합니다. 네티즌들은 온 국민이 산불로 가슴 졸인 지가 얼마나 됐다고 저러고 있나, 제발 산에서는 불 자체를 쓸 생각을 하지 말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